2022년 5월 19일 목요일 금일의 관심 종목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눌림목 종목으로 오늘 볼 종목은 광명전기 있습니다. 이 종목 원전 테마도 관련했고 미국의 전력 공급한다고 미국의 전력 계약한다고 그래서 재료와 이슈가 있는데 3일 동안 빠지지 않고 계속 3일선 타고 흐르고 오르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종목 오늘 좀 한번 단기 트레이딩 가능하고 한번 슈팅이 한번 나올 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이렇게 하고요. 어제 그 다음에 지금 어제 공략한 밑에 종목들 노터스, HLB글로벌, 상한가인데 좀 HLB 제약 같은 거는 좀 풀렸어요. 근데 노터스도 좀 풀렸다가 좀 다시 말고 그랬는데 노터스, HLB글로벌, HLB 제약, HLB 그룹들들 오늘 시초가 매매 관심 종목입니다. 노터스도 며칠 전에 공략을 했죠. 이 종목 이렇게 3일선 타고 흐를 때 이날 어제 공략을 했었는데 어제 그저께 이틀 전에 공략하고 슈팅이 나오면서 상한가를 갔습니다. 그래서 관심이고 어제 매매한 종목들 한번 보면 오늘 한탑도 관심주고요. 한탑도 다시 밀 관련주, 곡물 관련주 상한가를 갔죠. 전 세게 갔는데 어제 이 종목 이 부분에서 마이너스 4% 전고점 지지가 있는 분봉상 이 흐름에서 상따를 시도했고요. 좀 홀딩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어제 또 사료주 관련주들이 올라왔죠. 대주산업을 분할 매수 했었는데 너무 일찍 팔았어요. 오전에 한 10시까지 보다가 안 가서 거의 본전가 근처에 팔았는데 이렇게 슈팅이 이렇게 세게 나올 줄 몰랐습니다. 물론 한탑이 대장주였죠. 흐름을 보면서 역시 돈이 들어온 그런 세력이 들어온 물량이 거래량 빠지는 상태에서는 한 번쯤 팔아먹기 위해서라도 슈팅이 나온다는 다시 한번 그런 교훈을 주었습니다. 대성산업도 어제 이거 상한가를 가서 요 아랫꼬리 부분, 요 아랫부분에서 공략을 하자고 하였죠. 그래서 지금 박스권 어제 설정해 준 구역은 이렇게 보고서 여기까지 한번 분할 매수해서 슈팅에 매도하자 했는데 일단은 그 계획대로 이렇게 하였습니다. 출연했고요.
대성산업 했고, 그 다음에 퓨런티어. 퓨런티어도 어제 상한가를 갔죠. 대장주 흐름을 보였는데 이 종목도 공략하자고 했는데, 퓨런티어 이 종목도 뭐 재료가 있죠. 무슨 재료가 있냐면은 SOS랩과 라이다 공동 특허, 또 뭐 현대차 모듈 사업, 뭐 그 로봇 관련주 뭐 이런 걸로 해서 그 상한가를 간 주식이죠. 현대차 그룹이 모바일 로봇 개발에 속도를 내기 위해서 SOS랩과 협력하기로 했다는 소식에 퓨런티어가 상한가를 갔었는데 이 종목도 공략해 보자고 해갖고 시초가 매수해서 위에서 팔고요. 일단 이렇게 눌릴 때 전일 상한가 그쵸. 이렇게 해서 이 구간에서 한번 보자고 그랬잖아요. 한번 1차 매수하고 안 떨어지길래 또 매수해서 지금 홀딩 상태입니다. 이런 식으로 매수를 하면 되고, 금요일 대장주인 노터스나 이런 것들도 노터스, HLB 글로벌까지 보고 한탑 이런 것들, 그 다음에 눌림목 종목으로는 광명전기, 그 다음에 이런 것도 뭐 퓨런티어도 아직까지는 눌림목이죠. 이건 뭐 시세가 그렇지 안 나기 때문에 그런 으로 보시면 되겠고, 오늘 나스닥이 많이 빠졌는데 4%까지 밀렸는데 보수적으로 상당히 좀 임하면 되겠습니다. 뭐 신화콘텍 같은 경우도 한번 하루 더 떨어지면 이런 밑꼬리 지키는지 여부 봐서 한번 더 공략해도 가능해 보이고요. KGTS도 어제 이제 저는 이 부분에서 공략을 했고, 시가 부분 해서 다른 계좌로 이 부분에서 매도를 하였습니다. 자, 오늘장도 목요일장인데요. 다들 성투하시고 수익 많이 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이상 청하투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